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완벽한 온도 조절 커피포트를 찾고 계신가요? 보아르 이지전기포트 엠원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과 보관이 매우 간편하며 부피가 작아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.
Artlist dot i o.
터치식 조작부와 디지털 온도 표시로 사용이 직관적이고 사십에서 백까지 정밀하게 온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음료와 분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안전기능이 탑재되어 화상 방지와 과열 방지, 자동 전원 차단이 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엘이디 조명과 원터치 메모리 기능으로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간편한 사용과 뛰어난 휴대성 덕분에 여행, 캠핑, 출근길 등 어디서든 신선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